플라드리를 쓰러뜨리고 지하까지 왔다. 첫 3D 연출이라 힘을 빡준 모습. 폐활량 미쳤네. 하지만 아무리 울고 불어도 우리와 함께할 수 없답니다. 일단 저놈은 원숭이가 아니니까요. 최선을 다해 쓰러뜨리겠습니다. 오늘은 전설 포켓몬 골수를 쫙쫙 뽑아볼 건데요. 피통이 기본적으로 커서 수율이 좋다. 씨 뿌리기를 잘 맞게 해준 제로네어스. 배려는 고맙지만 이미 써버렸는걸. 악당은 억울하겠네요. 매번 부활시킨 전설을 날먹당하니까. 앞으론 포획을 생활화하도록 하자. 주인공 찌부시키려고 작정한 사슴. 하지만 전체 연령 포켓몬스터에선 그런 건 없답니다. 확실히 판단은 하네요. 항로 폭탄 3번을 견디다니. 하지만 거기까지랍니다. 그런데 안 잡으면 스토리가 안 밀리더라고요. 리액션 무엇? 잡아주는 게 어지간히 좋았던 모양. 볼공장에서 마스터볼 셉셉이 하길 잘했네. 파리 올림픽인가요? 진짜 50년은 앞서간 패션 센스. 날파리 삼총사엔 무슨 기능이 있는 걸까? 메가스톤을 밀수한 모양이네요. 하지만 3000년 우린 녹용 앞에선 장사 없답니다.
가라 바우프. 저놈 포켓몬은 페어리에 명함도 못 내민다. 고정 문포스 한 방이면 모조리 정리할 수 있답니다. 화염 레오야 정신이 들어? 히읗히읗. 차라리 저놈이 제르네아스를 썼다면 쫄깃쫄깃했을 텐데 말이죠. 다시 살아난 날파리들. 대체 얜 왜 이렇게 화가 난 거냐? 오다가 마스터볼이라도 뺏긴 모양. 전설 포켓몬이 그랬듯 무한코인 버그를 쓴다는 플라들이 나한테도 좀 써줬으면 좋겠네요. 이야, 지도가 나온 건 처음 같은데. 조준을 이상한 곳에 한 건지 그대로 맞는 모습. 우리 자마젠타는 어떻게 된 걸까요? 정답은 제작진만 알고 있을 겁니다. 십덕 이야기 재방송하러 왔나 보네요. 마무리하고 다음 마을로 왔다. 궁극의 기술을 가르칠 수 있다더라고요. 아, 얘들도 삼원소 포켓몬인데 차별 오지네. 울며 겨자 먹기로 파밍 들어갔습니다. 찾고 있었는데 다행이네요. 조만간 이쁘게 써주겠습니다.
코스트코 냉동 창고 같은 비주얼. 지구온난화라 전기비가 더 나올 예정입니다. 보통 미끄러지는 컨셉인데 여긴 정직하네요. 어른이 됐어도 그 퍼즐은 어렵다.
그거야. 얼음이란 건 단단하지만 그러니까 그거 네가 어떤 포켓몬, 어떤 기술을 쓸 것인지. 그렇지만 그게 내 자랑은 별로 듣고 싶지 않으려나? 자, 포켓몬을 꺼내자.
설원 특공대 구라가스를 세워놨네. 술 먹고 불 던지면 추가 데미지 들어갈 듯. 선봉은 눈사람. 풀얼음이라 불꽃의 4배 데미지를 입는다. 바로 마법 천자문으로 지져주겠습니다. 불대문자 쏠 줄 알았는데 니트로 차지를 눌렀네요. 하우키에 대한 믿음이 상당했던 모양입니다. 결국 눈설왕이 한 거라곤 싸라기 눈으로 기스낸 것밖엔 없네요. 한 마리 날먹 달달합니다. 다음은 시타. 옹골참만 깨주면 별거 없다. 수내부가 진짜 종이장이거든요. 지금 사태 파악이 안되지? 키읔키읔. 심지어 옹골참도 아니었네요. 후, 그 배짱 마음에 든다. 저놈 유출 떴을 때 렌더링 오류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저게 진짜 모습이었다. 그것도 익숙해진 게 참 놀랍네요. 제작진 이놈들은 이설시티 speedrun을 원한 건지 화재 대비를 안 했네요. 그렇다면 의도대로 해드려야지. 아직 얼음 물타입이 없어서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그거야! 바로 그거! 멋지다고! 단단한 얼음을 깨부쉈구나.
이번 체육관의 핵심, 냉동빔을 얻었다. 이건 물은 셀프한테 갖다 바치겠습니다. 드래곤 얼리기 아주 좋은 기술이거든요. 미끄러지는 기믹이 다시 나왔네요. 그래, 이런 건 환영이라고. 나도 알아.
끝이 보이네요. 바로 리그 쪽으로 뛰었습니다. 아무래도 옆돌기 버그가 거슬렸던 모양. 이젠 NPC로 실력 테스트를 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정도 멤버면 저랩들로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다. 취소하겠습니다. 킹드라는 좀 빡셌다. 캬. 다음엔 리그와 챔피언전으로 뵙겠습니다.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